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에임비랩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에임비랩이라는 회사이고요. 그 돼지나 소나 닭이나 이런 농장들에 존재하게 되는 이 사일로 안에 이런 저희 간편한 제품을 설치하게 됩니다. 이 제품이 설치되게 되면은 사일로 안에 사료가 얼만큼 남아 있는지, 온도, 습도가 어떻게 되는지, 또는 그 뚜껑이 열렸는지, 사료 소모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좀 주요한 정보를 좀 파악할 수 있고요. 이 파악한 정보를 기반으로 이 물류 환경을 좀 개선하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.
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
사일로 안에 무게를 측정하려는 시도가 많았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대단히 무거운 그 중장비들이 와야 되고 비용도 굉장히 비쌌고 에이에스도 어려웠습니다. 저희는 제품을 소형화했기 때문에 설치가 굉장히 좀 간편하고요. 저희는 그 태양광으로 연결하기 때문에 전기공사도 필요 없고 엘티이 통신이 되기 때문에 통신 장비도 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 제품 대비 한 사분의 일 정도 가격으로 좀 형성되어 있고요. 그렇게 모아진 데이터가 앱이나 웹으로 이제 모아집니다. 한눈에 좀 취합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취합한 데이터를 가지고 긴급 주문과 당일 주문 같은 예외적인 배송 환경을 개선하고 배차와 배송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런 물류 환경을 이제 개선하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 수많은 사일로, 보통 한 백 개에서 이백 개 정도의 사일로를 보통 잡았을 때 물류비가 일 회 배송비가 한 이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근데 내가 계획한 배송 시스템에 예외적으로 긴급 주문이나 당일 주문이 들어오면 그 배송비는 오십만 원으로 늘어나고요. 하루에 십 회 갈 배송을 육 회, 칠 회 이 정도로 줄여준다면 그 배송비를 줄임으로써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.